세월이 지나도 변하지 않는 인테리어 가구의 매력, 바로 엔틱 가구를 말하는 것인데요. 원목 그대로의 느낌을 살리는 고풍스러움이 대표적인 인기의 비결입니다. 엔틱 가구는 집안을 고풍스러움과 이국적인 분위기로 변화시킵니다. 마치 유럽의 휴양발장이나 영화 속 한 장면의 공간같이 만들어주는데요. 나뭇결과 곡선을 그대로 살리고 가구가 있는 공간의 느낌을 따뜻하게 만들어 사용자에게까지 온기를 전달할 것 같은 것이 엔틱 가구의 매력입니다. 한번 엔틱 가구를 선택해 사용한 사용자라면 결국 모든 집안의 가구 스타일을 엔틱 가구로 바꿀 만큼 많은 사람들에게 큰 인기입니다. 이러한 매력에도 불구하고 비싼 가격대로 인해 장년층이 주 고객으로 여겨졌지만 근래에는 감각적인 디자인과 인도네시아산 천연 원목으로 제작된 엔틱 가구들이 선보이며 신혼부부들과 같이 젊은 고객들에게도 큰 인기를 보이고 있습니다.
평소 원래 엔틱 가구에 관심이 많았었는데요. 이번에 혼수 준비하면서 이것저것 아무래도 가격대가 많이 부담되니까요. 괜찮은 가격대에 그리고 뭐 엔틱 가구 그대로 느낌 그대로 살릴 수 있는 그런 가구가 이제 없을까 찾다가 오게 됐습니다.
엔틱 가구라고 하면은 많은 분들이 가격 면에서 이게 부담이 많으신데요. 저희 가구점에 오시면은 간단하게 협탁, 콘솔 구하러 오셨다가 이렇게 집안 살림을 그냥 다 바꿔보신 분들이 많이 있어요. 그만큼 가격이 부담이 없고 품질이 괜찮고 부담 갖지 마시고 저희 초이스갤러리 오시면 친절하게 상담을 해드리겠습니다.
사용하는 고객과 가구가 있는 공간의 품격을 한층 더 업그레이드하는 방법, 엔틱 가구로 시작해 보시길 바랍니다.